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오랜만에 인사 올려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1월 13일 다시 돌아왔습니다. 좀 늦어진 이유는 제가 채널 커뮤니티에 설명을 드렸고 특허청에 대한 저에 대한 정보 제출서가 수리가 됐어요. 수리가 돼가지고 그 부분 알려드리면서 일단 간단하게 제 소식을 전하자면 지금까지 한 일주일 정도 영상을 못 올린 이유는 제가 채널 커뮤니티에 여러분들 주식첩보대장 사고를 좀 당했습니다. 사고를 당해가지고 교통사고로 얼굴 한 부위 가지고 골절된 상태였었고 좀 갈비뼈에도 금이 가고 해가지고 정말 이 갈비뼈에 금만 안 갔어도 좀 더 빨리 찾아올 수 있었는데 움직이기가 이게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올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수술 마치고 회복하고 퇴원도 했습니다. 퇴원도 하고 바로 돌아온 거니까 여러분들도 몸 건강하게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신성 델타테크 주가가 좀 좋지 않습니다. 제가 좀 말이 어눌해도 여러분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말할 때마다 이게 진동 때문에 통증이 막 올라와가지고 어쩔 수 없는 부분. 그래서 일단 특허청에 대한 저의 답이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 지금 퀀텀 에너지 연구소 특허를 심사하시는 분이죠. 박세웅 심사관님께서 직접적으로 답장을 해주신 내용이고, 제가 12월 23일에 제출했던 민원 내용이었습니다. 그게 뭐냐? 자, 처리 결과를 먼저 보시면, 자, 본 민원은 특허 출원 제6특허에 거절해야 한다는 취지로 제출된 정보 제출서에 대한 저의 이의 제기였죠. 이의 제기로 담당 심사관이 해당 내용을 확인하셨고, 저 심사에 참고할 수 있으면 알려드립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파일까지 저한테 전달을 해줬고, 이 파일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특허청에서 민원을 통해 본 민원은 특허 출원 6특허입니다. 이게 거절해야 한다는, 그 거절돼야 된다는 취지로 제출된 정보 제출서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사람 아니죠, 이 정도면. 그거에 대한 저희 이의 제기로 담당 심사관 해당 내용을 확인하고 심사에 참고가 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됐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적으로 받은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퀀텀 에너지 특허를 현재 담당하시는 담당관님이시죠. 박세웅 심사관님. 그래서 특허도 좋은 쪽으로 돼야 이제 주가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비록 조정이 일어나고 있지만 채널 하단은 뚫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일단 제가 쉬는 와중에도 이제 소통방에서 소통을 해드렸습니다. 말은 하기 힘든 분, 움직이기가 불편할 뿐 제가 뭐 타자를 못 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1월 9일이었죠, 여러분. 1월 9일 날 오전 9시 8분경에 단기 추세 이탈, 평단 높으신 분들은 단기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물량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이거 화면 많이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여기 추세 이탈을 했잖아요. 자, 비비면서 결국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된다. 평단가 높으신 분들도 정리를 하고 다시 들어올 거면 기회의 자리는 오니까 우리는 중장기 선에서의 그때 다시 맥점을 잡고 들어가면 늦지 않다. 그래서 평단이 낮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평단 낮으신 분들은 중장기 하단선까지 봐도 돼요. 이따가 다 보여드릴게요, 맥점을. 근데 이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수익 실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을 하셨어야 되고, 이거는 제가 쉬기 전에 영상에서 내내 강조드렸던 내용입니다. 평단 높으신 분들은 정리해가지고 평단을 낮추실 준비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감하게. 자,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큰 그림에서 보시면 이게 단기 상승 채널이었죠. 자, 여기가 이탈을 했습니다. 우리 주가가. 그럼 어디에요? 채널 하단. 이제 중장기 추세가 여기죠. 여기에서의 반등 지점은 이 선이다. 이게 빠르게 도달하면 84,000선이다 라는 점. 오늘도 제가 1월 13일 월요일입니다. January 1월 13일 월요일이고 말씀드렸어요. 자, 단기 상승 추세 이탈 영상에서 대놓고 맥점 공개한 부분이라 평단이 높거나 단기로 수익 실현 가져가실 분들은 물량 정리를 성공적으로 하셨다고 생각하고, 단기 추세를 이탈하고 중장기 추세 채널 하단 부분을 일찍 도달하면 84,000원 부근 여기 맥점 이탈하더라도 한 번은 반등해서 살려줄 자리, 채널 하단을 완전히 이탈하지 않은 이상 중장기로는 가격 하락으로는 전혀 보지 않고 있다. 관점 같아요. 근거 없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상승 채널, 자, 이 파랑선은 깨진 게 맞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두 번째 선을, 지지선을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소통방에서 다 소통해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전 8시 53분에는 하이 제날 NM 추천드려가지고 오늘 수익 실현 해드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1%로 시작해서 고가 기준 25%까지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 추세가 좋았기 때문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이고, 통방에서 다 해드려요, 여러분들. 조정세가 강하다. 오늘도 중장기 채널 하단 빠르게 붙이면 84,000원 부분이 맥점이다. 그래서 다시 들어갈 자리고, 여기는 이탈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한 번쯤은 살려줄 자리이기 때문에 들어가 볼 만한 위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투자의 판단 그리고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소통방은 여러분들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공개 무료 소통방이고, 자, 여러분들 여기 영상 하단에 이제 제목 하단에 더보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링크가 영상 설명이 뜨면서 안녕하세요 뜨면서 링크 하나가 뜨는데, 자, 링크 터치하시고 저도 들어오고 싶습니다. 어디에? 비공개지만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에 저도 참여를 해가지고 빠른 소통으로 빠른 대응과 그리고 추천 종목을 통해 수익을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링크 터치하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링크를 터치했는데 오류가 생기시는 분들만 010-5743-7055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아시겠죠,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드릴 거고, 무료로 운영하는 방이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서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시다가 괜찮은 것 같다 하시면 좀 판단이 더 빠르게 되겠고, 영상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소통방 오셔서 소통하는 게, 소통 받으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수급적인 부분은 어떻게 됐나요? 오늘 장 초반 조정세는 일단 프로그램 매도세가 강하다가 막판에 좀 매수세로 돌아선 게 외국인이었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투신 물량은 아직 빠지지 않았습니다. 투신이랑 연기금 여전히 45만 주랑 12만 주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투신이 과거에 40만 주 이상 크게 들어온 물량이 정리된 흔적이 없죠. 연기금도 정리한 물량이 없습니다. 금투 쪽에서만 열심히 팔아제끼고 있는데 아직 거대한 또 제2세력은 팔지 않고 있다. 그리고 뭐 얘기가 많아요. 신성 델타테크 공시 부분에 있어서 구본상 씨가 팔았다. 이거 제가 정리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아, 진짜 이렇게 주가가 오를 때 자꾸 이렇게 이런 소리들이 계속 들려오는 게 주가에 좀 도움은 안 되지만 이제 1월 중으로 특허 결과가 나올 겁니다. 특허 결과가 좋게 마무리돼서 주가 상승 펌핑에도 분명히 좋은 효과가 생길 거라 생각해요. 늘 말씀드리지만 신성은 소식 한 방으로 굉장히 펌핑이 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늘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제 오늘 목소리가 너무 웽웽거리고 안 좋은 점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공부를 해보자면 지금 이거 지워드릴게요. 보기 편하게. 자, 단기 상승 추세 깨졌죠. 깨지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정리를 빠르게 하셔라. 단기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 자, 그러면 이 채널 상단은 깨졌으니까 지워버리고 다시 우리는 중장기 추세를 봐야 된다. 자, 중장기 채널 여러분들 과거에 저항 위치를 뚫었던 자리. 그래서 지금은 이 선이 지지 위치고, 자, 이 선은 가격 부분이 어디다 늦게 붙일수록 가격대가 조금씩 올라가요. 여러분들 빠르게 만약에 내일 빠르게 붙이면 84,000원 선까지 반등 위치로 맥점으로 삼을 수 있는 거고, 조금씩 늦게 붙일수록 좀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 이런 식으로 터치. 그러니까 이 선은 맥점이니까 여기서는 충분히 여러 가지 가격 전략적인 측면으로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 근데 만약에 최악의 시나리오로 여기를 이탈해 버립니다. 근데 한 번쯤은 반등으로 살려줄 자리니까 충분히 노려볼 만한 맥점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기억하세요. 그렇다고 막 무턱대고 그대로 하시지 말고 이렇게 하실 분들은 좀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가격 설정 잘해서 따라 하시면 좋겠고, 결국은 채널 상단까지는 도달을 못했고 아마 연기금이나 투자신탁도 이게 이탈되는 순간 좀 손절 물량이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갔을 때 그렇게 판단하시고, 저는 하단 붙이고 한 번쯤에 좀 반등은 일어날 자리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 판단하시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계속 늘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이 많이 물량이 빠진 건 아니고 세력들은 여전히 저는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아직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인지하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반등은 나옵니다. 여러분들. 영원한 하락은 없어요.
그거 기억하시면서 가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리는 소식은 제가 직접 제출한 정보 제출서였죠. 그래서 이걸 특허 심사관님께 제가 만들었던 내용을 보낸 거였고, 여러분들도 제 내용에 많은 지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결과값으로 오늘 특허청에서 자, 이 내용을 제가 받은 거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모든 노력은 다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자료를 고심 끝에 자문을 구하고 알아보고 만들어가지고 결국 특허청에 제가 인정을 받지 않았습니까? 제가 말도 안 되는 내용을 제출했으면 특허의 심사에 참고할 수 있는 이 내용이 승인이 되지 않았겠죠. 근데 저는 승인을 했다라는 점 여러분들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자, 링크 터치하시고 여러분들 동행이라고 눌러주시면 또 제가 저렇게 거절 정보 제출서가 나올 때마다 주가에 타격이 안 받게끔 저런 자료를 올려서 하는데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특허청에서도 좀 승인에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동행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 터치하시고 혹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5743-7055로 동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목소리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비공개 무료 소통방 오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함께 하자고요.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동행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기까지였고요. 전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